오늘도 춘천호 와봤습니다. 여기는 고탄이고요. 네, 고탄 낚시터 있던 자리 옆이네요. 시작은 십사 그램 메탈지그 되겠습니다. 아, 무슨 연안에서 피딩이냐. <laughs> 메탈지그 retrieve에 한 마리 나왔네요. 아우, 회수하는데 쫓아오는 게 보여서 그냥 릴링만 하고 있습니다. 연안에 던져서. 이, 이 포인트는 굳이 멀리 안 던져도 될 것 같아요, 지금. 어, 여기는 가일이고요. 지금 어, 그냥 한번 던져봤는데 배스가 바로 물어주네요. 그래서 어, 여기, 여기도 한번 찍어봐야겠네. 평균 사이즈, 춘천호 평균 사이즈 아, 이십오. Lift and pull 안 주고 그냥 릴링만 하고 있습니다. 어우, 활성도가 엄청 좋은데. 히트. 오, <laughs> 이게 평균 사이즈. 네, 이십 중후반 스키 타고 오죠. 아, 메탈에 반응이 끝내줍니다.
네, 큰 거는 기대 안 하고 있습니다. 어, 아우, 엄청나게 무네. <laughs> 어, 힘이 이렇게 좋아. 오, 좀 큰가? 삼십은 되나? 이거 파고들고. 안 돼. 아, 빵빵한 삼십 될까 말까 한 사이즈. 야, 다 똑같은 사이즈. 아, 빠졌네요. 메탈지그 낚시의 장점이 바로 이런 거죠. 빠르게 탐색이 가능합니다. 히트. 어, 오, 입질했는지도 몰랐네. 자, 바늘털이. 음, 바늘털이는 안 하고. 오, 어디 갔어? 왜 글로 들어가? 오, 조금 크네. <laughs> 현재까지 잡은 사이즈 중에 제일 큰 배스.